산악회를 통하여 다녀온 추자도입니다. 상추자도 추자항을 출발하여 나바론 하늘길, 등대 전망대를 지나 하추자도로 넘어가 돈내산, 대왕산, 예초항, 신양항으로 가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 여덟 시간 코스입니다. 진도항에서 여덟 시에 출발하여 여덟 시 사십오 분 추자항에 도착합니다. 배 안에 파리바게트가 있습니다. 추자항에 시간 맞춰 도착했습니다. 저의 느낌이긴 하지만 여기는 제주도보다 전라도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주올레길 십팔 다시 일 코스 시작합니다. 추자초등학교를 끼고 우회하면 최영장군 사당이 나옵니다. 그쪽으로 올레길이 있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가시거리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풍경은 감탄이 나옵니다. 여기는 봉골레산입니다. 봉골레 파스타의 봉골레는 조개라는 뜻이라던데 봉골레산은 조개산이라는 뜻일까요? 봉골레산에서 추자항마을로 내려갑니다. 추자도 성당을 끼고 오른쪽 용둔봉 전망대 쪽으로 갑니다. 전망대에서 본 절벽산이 병풍처럼 놓여져 있습니다. 저 능선길이 나바론 하늘길입니다. 대머리처럼 생겼는데 말머리 바위라는군요. 앞에 야트막한 산이 봉골레산입니다. 추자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나바론 하늘길은 큰 산에서 독산까지 이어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도보길로 산의 능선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길을 걷는 동안 추자섬에서 보이는 망망대해를 감상하며 중간에는 숲길을 지나기도 합니다. 아찔한 절벽의 모습이 영화 나바론 요새에 등장하는 지중해섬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등대 전망대가 보이네요. 저 다리 너머가 하추자도입니다. 작은 섬들이 주변에 많이 있고 육지와 많이 떨어져 있고 깨끗하고 그래서일까요? 낚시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점심 먹으러 추자항으로 들어갔습니다.
추자교 지나 돈대산 들머리입니다. 여기서부터 하추자도입니다. 산길을 걷다 보니 돈대산 정상입니다. 돈대산에서 내려와 이번엔 대왕산에 올라갑니다. 저 앞에 신양항이 보이네요. 제가 걸은 길은 십팔 다시 이 코스와 조금 다른 길이네요. 모진이 해변길도 걸어갑니다. 여기는 천주교 순례지인 황경한의 묘입니다. 예초항 둘레길을 돌아 신양항에 돌아왔습니다. 추자도 명물 멸치액젓을 사러 한 가게에 들어왔다가 소주 한 잔 얻어 마셨습니다. 멀고 교통이 불편해 가기 어려웠던 추자도 산악회를 통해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